안녕하세요. 러닝혜영입니다. 사진에 지도가 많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었을 거예요. 다들 어떻게 넣냐고 말을 하길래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아주 간단하거든요. 앱은 총 두 가지가 필요해요. 나이키 런클럽 앱을 틀어주고 내가 달렸던 기록을 확인합니다. 공유하기를 눌러준 다음에 카메라 롤에 있는 검정색 화면을 클릭을 해줘요. 정말 다양하게 지도를 공유할 수 있고 내 속도, 거리 등등을 공유할 수 있는데 저는 지도와 거리, 속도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저는 한 사진에 두 개를 다 표현하고 싶은 욕심꾸러기니까 두 개 다 사용해 볼게요. 두 번째로 필요한 앱은 픽스아트입니다. 지도를 넣을 사진을 클릭하고 난 뒤에 사진 추가를 눌러주고 난 후 검정색 화면으로 다운받았던 두 가지 화면을 클릭합니다. 자, 이제 이 두 가지를 없애볼 거예요. 블렌드 쪽으로 들어가서 스크린을 누르면 검정색 화면이 싹 없어지죠? 이제 원하는 위치에 넣고 난 다음에 저기 보이는 나이키 앱을 지울 거예요. 이제 저 나이키 앱은 지우개 효과를 이용해서 쓱싹쓱싹 지워주시면 됩니다. 이제 깔끔하게 속도, 거리, 그리고 지도까지 공유가 되었네요. 업로드만 남았습니다. 모든 욕심을 다 담은 사진, 인스타그램을 열려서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. 오늘도 재밌는 러닝 하세요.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